여자의 칭찬 어장관리 같은 게 느껴져요. 해결 방법 알려주세요. 여자의 칭찬은 그냥 칭찬으로 들으시면 돼요. 칭찬을 하잖아요. 그러면 칭찬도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고요. 칭찬도 들어본 사람이 잘 들어요. 자, 이성을 칭찬하는 기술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어, 사람을 칭찬할 때는 그 사람이 타고난 것보다 그 사람이 노력해서 얻은 걸 칭찬해 주는 게 좋아요. 예를 들면 김태희한테 언니 너무 예뻐요. 어, 태희 씨 정말 아름다우세요. 이러면 아, 네, 뭐 고맙습니다. 그냥 그러고 끝이에요. 감동이 없어. 감동이. 왜? 살면서 맨날 들었던 칭찬이에요. 김태희 예쁜 거 누가 몰라. 하루에도 뭐 백 번, 천 번씩 듣는 칭찬. 그까짓 게 그 뭔 의미가 있어. 근데 제가 만약에 김태희 씨를 어디 방송국에 가서 만난다고 치면 저는 어 김태희 씨 너무 예쁘세요 이런 말 안 해요. 저라면 저라면 김태희 씨를 만나면 어 김태희 씨 어 요즘 드라마 너무 잘 보고 있어요. 어, 연기 너무 괜찮아. 어, 지난번에 그 드라마 어 저는 완전 연기 신인 줄 알았어요. 와, 연기 왜 이렇게 잘하세요 요즘에? 어 저는 그 드라마 보면서 완전 김태희 씨 연기에 완전 빠져가지고 이렇게 칭찬을 할 거예요. 뭔가 그 사람이 노력해서 얻고 싶어 하는 거, 그걸 칭찬해 주는 게 좋아요. 첫 만남, 처음 만나면 상대방과 친해지고 싶으면, 상대방의 호감을 얻고 싶다 그러면 상대방이 노력해서 얻은 것들을 입으로 표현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런데 어, 예, 자스민님 안녕하시고요. 그런데 이 칭찬을 했을 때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이걸 받지를 못해요. 예를 들면 그냥 누가 와가지고, 예를 들면 제가, 예를 들면 어, 어 민주씨 저 헤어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. 이러면 그냥 아 고맙습니다. 어 근데 코치님도 어 넥타이 잘 어울리시는데요. 그냥 이렇게 한번 주고 받으면 되는 거거든요. 어 명길씨 근데 오늘 넥타이가 잘 어울리세요. 그러면 어 이거 싸구려요. 왜 그러세요? 어, 이거 완전 싸구려인데. 어 이거 이거 그때 만 원 주고 산 건데 완전 싸구려인데. 막 이게 자존감이 낮으면, 누구한테 칭찬을 많이 받아본 적이 없으면 누가 나한테 칭찬을 해주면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자, 여자가 나에게 칭찬을 해주면 어장관리 같은 게 느껴진다 그러면 이건 네 열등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푸시면 안 돼요. 누가 나에게 칭찬을 해주면 그냥 어, 고맙습니다. 어 근데 어 소영 씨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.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주고 받으면 되는 거예요. 그거 받으면.